오늘은 리팟 주의사항이 진짜 장문의 편지가 가요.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읽고 기억하기 쉽지 않으시겠다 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리팟 후의 스티커 관리에 대해서 키포인트 핵심만 간략하게 요약을 해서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리팟 시술을 받으시는 부위가 요런데 내지는 뭐 요런데 외곽 쪽으로 해서 흑자가 이렇게 있단 말이죠. 아주 명확한 경계가 있으면서 약간 평평한 그게 흑자예요. 이런 병변이 있을 때 요거를 일광 흑자라고 하고, 이렇게 명확하게 경계를 그릴 수 있을 정도의 또렷함이 있을 때 시술이 가능하시고, 이런 흑자에다가 이제 리팟을 빡 했어요. 그날 했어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요 사이즈에 맞게끔 테이프를 잘라서 마무리까지 해드립니다. 그래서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서 이 상태로 이제 2주를 지내셔야 되거든요. 2주를 지내셔야 되는데 저희가 테이프 일부분이랑 그다음에 연고를 이렇게 같이 드려요. 근데 이 연고랑 테이프 사용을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고자 하는데, 여기 지금 테이프가 붙여져 있는 부분이 실제로는 당일에는 이렇게 되진 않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쪼개진 색소가 표피층으로 올라와서 이 테이프에 붙는 원리로 제거가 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한 2주 가까이 되었을 때는 이런 모습으로 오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미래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테이프를 주무시다가 떨어뜨린다거나 주무시다가 이렇게 비빈다거나 했을 때 여기가 좀 약간 접착력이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달랑달랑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이럴 때 저희가 이렇게 소분해드린 요거를 잘라서, 아니면 집에 혹시 이렇게 생긴 듀오덤 테이프가 있으실 텐데 이런 듀오덤 테이프 있으신 거를 이렇게 떼어다가 아래가 달랑달랑 거리는 부분에 공사를 해주세요. 이렇게. 그다음에 또 불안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떼어서 이렇게 꽃 모양 하듯이 이런 식으로 공사를 좀 해주세요. 그러면 2주 동안 잘 유지하고 오시기 확률이 좀 높으실 거예요. 그다음에 만약에 테이프가 자고 일어났더니 떨어져 있었다. 그런 경우는 이 정도 크기로 잘라서 다시 붙이세요. 그 위에. 떨어졌다고 해서 이렇게 오픈해서 다니시면 좋지 않고요. 이렇게 떨어졌을 때는 저희가 소분해드린 큰 테이프 사용하시는 게 좀 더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관리해주시는 거랑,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연고를 드리는데 연고를 왜 드리는 거냐면 이렇게 테이프를 오래 붙이고 있다 보면은 이 주변부가 왠지 막 가렵고 근질근질하고 왠지 여기 약간 알러지 피부염처럼 긁고 싶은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 소분해드린 연고를 면봉으로 찍어가지고 테두리 쪽에 이렇게 발라주세요. 왜 그러냐면 테이프를 오래 붙이고 있다 보면은 알러지가 없으신 분들한테도 접촉성 알러지성 피부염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약한 스테로이드 연고를 소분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안은 웬만하면 이중 세안 하지 마시고 폼 세안만 한번 하시면 좋고요. 화장도 지우는 과정에서 테이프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화장도 안 하시는 게 좋기는 해요. 땀 흘리는 거, 운동, 찜질방, 사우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땀이 많이 나면은 테이프 접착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피해주시는 게 좋고, 꿀담배는 이게 질문입니까? <laughs> 안 하셔야겠죠. 디바이스 사용도 웬만하면 이쪽 부위는 피해주세요. 그래서 2주 동안 붙이고 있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 2주 후에 저랑 와서 떼실 거예요. 떼면 여기 같은 경우는 떼면서 색소가 이렇게 없어지면서 지금 제가 비비니까 빨갛죠? 이렇게 약간 빨간 자국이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색소는 이렇게 테이프에 붙어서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시술이 이루어질 거거든요. 떼고 이 시술 부위가 이게 빨갛게 된 부위 같은 경우는 연고를 하나 더 챙겨드릴 거거든요. 연고로 한 일주일 동안 마찬가지로 면봉으로 얇게 코팅막 씌우듯이 발라서 일주일 정도 하루에 아침, 저녁 두 번 정도 발라주시면 그게 후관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색소가 떨어진 자리가 색이 상대적으로 주변 피부보다 하얘 보일 수 있고요. 빨개 보일 수 있거든요. 그거는 한 2, 3개월 정도 그렇게 보일 수 있어요. 맥시멈 한 3개월 정도까지 그렇게 보일 수 있는데 시간이 해결해 줄 거고, 아직까지 여기가 이제 새살이 올라오다 보니까 재생이 굉장히 덜 된 연약한 피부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다른 시술들은 2주 후부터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리파2에는 스티커 관리가 진짜 2주 동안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영상까지 만들게 된 거니까 잘 보시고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이나 아니면 시술 받은 병원으로 문의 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 테이프를 유지하시는 게 되게 힘들어요. 그래도 정말 힘내시고 꿋꿋하게 잘 유지하고 오셔서 2주 뒤에 저랑 같이 깨끗한 얼굴 다 확인하는 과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끝!